이만큼 통으로 전체적으로 모피가 다 사용이 돼서 얘는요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탈착을 하셔도 괜찮고요.
음. 그럼요.
이대로 부착해서 정말 옷이 훨씬 더 고급스럽게, 그리고 나는 요 따뜻하고 가벼운 구스다운 패딩을 입지만 이거 입었을 때 밍크 코트 이상의 자존감, 자신감을 줄 수 있는 이 고급스러운 사양.
야. 음. 음음.
사실 정장 많이 판매하는 타임이나 뭐 미샤나 이런 브랜드에서 어, 다운 종류의 블루폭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죠.
네.
정갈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기 때문에 유럽산 사가 옥션의 블루폭스 그대로 쓰고 있고, 그리고 나서 얘가 전체적으로 다운이 어떤 다운이 들어가 있냐면 구스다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보통은 다운 종류가 뭐 오리털도 있고 거위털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어, 이렇게 빵빵하게 빵빵하게 채워져 있는 이 모든 공간들이 다 구스다운으로 솜털의 함량이 무려 구십 퍼센트예요.
어. 음? 야.
안 입은 거가 너무너무 가벼워요.
<gasps> 진짜 가벼워요.
진짜로 풀 스킨, 정말 풀 스킨 베스트 하나 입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어어. 네네.
캐시미어 니트 한 장 입은 느낌이라고 할까? 너무너무 가벼운데 <laughs> 정말 너무 가벼워.
역시 구스죠. 네.
너무너무 따뜻하고요. 그런데 얘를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다 다운팩 처리를 해서 털 빠지는 거에 대한 걱정을 좀 안 하실 수 있도록.
음? 음.
그리고 나서 얘가 전체적으로 굵기가 위쪽에는 조금 가늘어지면서 아래쪽 가면서 좀 넓어지게 만든 이유는 상체는 늘씬해 보이고 하체에 내려갈수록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끔 이런 패턴까지 다 신경 쓰고 있다라는 거.
음?
그리고 다운 중에서도 사실은 프라, 프라우덴 이 구스 다운이 굉장히 유명하죠.
네. 아, 그래요. 태평양물산의 검증된 다운, 그것도 심지어 구스 다운으로 여러분들이 함께하다 보니까 어, 저희가 태그까지 동봉을 하거든요. 이런 것까지 안에 어떤 퀄리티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고급 사양 리가의 브랜드로 함께하실 수 있으세요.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 박음질 사이사이에 털 빠짐에 대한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음, 음. 그쵸.
제가 얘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허, 세상에. 이야, 고밀도 원단, 저희가 이 히팅 처리되어 있는 엠보 원단 안에 다운 삼출화 다 해드렸고요.
엄청나죠?
심지어 칸다운 형식으로 다 넣어드렸기 때문에 진짜 밀도감 좋게 빵빵하게, 하지만 복원력도 기가 막히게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죠.
네. 어디 하나 뭉치거나 빠지거나 그런 생각 안 하시고 여러분 아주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다운 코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후드가 돼 있는데 이 후드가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멋스럽게 이렇게 어깨 숄처럼 모피가 있으니까 연출하셔도 되는데, 저는 좋았던 게 뭐냐면 앞쪽에 어디 한 공간 얘가 그냥 그냥 지나치는 게 없어요.
예. 그러는 게 없어요. 예. 네. 음. 음.
두 겹의 플라켓 처리가 돼 있어서 안쪽에 사실은 지퍼가 들어가죠.
네. 음. 그쵸.
그 지퍼를 얘가 한 번 더 이렇게 마감해주는.
음.
근데 이 플라켓도 널찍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바람을 막아주는 효과 제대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이런 것도 전부 다 날씬해 보이는 패턴 안에서 준비가 되니까요.
너무 좋죠?
지퍼도 한번 보세요. 정말 정품의 지퍼 그대로 사용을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안쪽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여민 처리되어 있고 안감까지 이렇게 다 준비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어, 정말로 수백만 원의 명품 밍크 코트에서 보시는 그 고급스러운 느낌, 안감 처리까지 다 되, 되어 있어서 어, 리가의 요런 매장 가셔가지고 이런 구스다운의 사실 이 정도 사양을 보신다 그러면 가격은 아마 백만 원 훌쩍 넘는 가격대를 고객님 예상하셔야 될 겁니다.
어. 음. 네. 그쵸. 음. 네. 음. 네. 아, 쉽지 않죠.
그런데 저희가 리가 백화점 똑같이 판매되는 동일 브랜드고요.
네.
당연히 맞죠. 백화점에서 여러분 보셨던 바로 그 LEEGA 정품으로 만나시는 거고, 오늘 이 가격은 저희가 추가 생산이 어렵습니다. 그야말로 초초특가에 준비가 된 가격이어서 어, 그 어떤 곳에 어떤 홈쇼핑과 비교하셔도 자신 있다라는 얘기를 고객님께 먼저 드리고 싶고요.